답답하고 화병 나.
아휴, 나는 무기력하고 힘이 없어.
스트레스로 머리도 아프고 너무 피곤하고 신경질 나. 신경질 나. 건들지 좀 마, 진짜.
네. 알아요, 알아요. 우리 어머님들 요즘 답답하고 막 기운도 없고 힘드시죠? 야,
나라꼴이 말이 아니고 우리 어머님들 천만서명 받으시면서 가진 핍박 받으시고, 그래서 저희가 우리 어머님들 위로해드리려고 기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이경제 공비단 가져왔습니다.
아유. 이경제 공비단 가져왔습니다. 옛날 옛날에 왕을 위해서 온갖 보약과 탕약을 지었지만 현대까지 전통을 이어서 내려온 보약은 바로 공진단인데요. 이 하늘에서 내려온 명약이라고 불릴 만큼 몸의 기운을 잘 돌게 해주는데 아주 특효기 때문에요. 이 너무 지쳤을 때 많이 사드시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 효과가 얼마나 대단하냐면 세상 보약을 다 처방해도 효과를 보지 못하면 최후로 공진단을 써야 한다고 동의보감에 나와 있을 정도로 아주 대단합니다.
맞습니다.
네.
몸의 찬 기운은 올려주고 열은 내려주고 수승화강이 잘 되게 도와주기 때문에 온갖 질병을 다 막아주거든요.
네. 내려주고. 맞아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지쳐서 골골하실 때 공진단 지어 먹어야 하나 고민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한의원에서 1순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기도 한데요. 근데 한의원 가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가격이 얼마 정도 하죠?
야, 이거 진짜 제가 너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는 한의원에서 상담실장으로 몇 년 동안 일을 했었거든요.
네.
진짜 지어 먹으려면요, 뭐 한 달분도 아니고 고작 열환, 딱 열환에 얼마냐면은 와, 진짜 30만 원에서 70만 원 이거 진짜 기본으로 합니다.
네. 고작 열환? 아, 와.
그만큼 고가예요. 가장 고가의 보약이어서 가격이 정말 만만치 않은데, 그런데도 몸에 정말 정말 좋은 게 그 효능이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나타나니까 꾸준히 지어 드시잖아요.
어이구. 네. 아. 네. 바로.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이 몸은 허한데 이 비싼 공진단 매일 지어 먹을 수도 없는 거고 이 지갑 열기가 진짜 무섭거든요.
덜덜덜덜. 네.
막 덜덜덜 떨리시잖아요.
완전 덜덜 떨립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비싼 공진단 효능을 보이는 이경제 공비단을 저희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어렵게 어렵게 가져왔습니다.
공비단! 와. 맞습니다. 네, 공진단에 쓰이는 원료를 정말 많이 담아낸 이경제 원방의 공비단!
네. 가득 공비단! 우리 고객님들께 이 빛과 같은 건강을 선물해드립니다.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가격인지 진짜 원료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거든요.
너무 놀라서 뒤로 자빠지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띠용 하면서 막 뒤로 자빠지실 텐데, 야, 그 원료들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띠용! <laughs>
공비단.
지영씨, 공비단에 녹용 빠질 수 없잖아요.
네. 네. 절대로 빠질 수 없죠.
절대 빠질 수 없어요. 이게 녹용 없으면 공비단이 아니거든요.
필수죠. 네. 아니거든요.
그것도 가장 추운 나라에서 추위를 뚫고 자란 최고급 뉴질랜드산 녹용을 사용했습니다.
오, 와.
야, 이 최고급 뉴질랜드산 녹용을 사용했다는 거에 집중을 해주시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미쳤어, 미쳤어.
네. 그럼요. 네.
국내산 프리미엄 홍삼에 침향까지 넣었어요.
침향까지?
아니, 침향에 들어갔다니까요?
와. 침향까지 넣었다는 거면 진짜 이거는 말도 안 거예요.
와, 말도 안 거예요. 네, 왜냐면 진짜 이게 침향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효능 차이가 정말 천차만별이거든요.
정말 말도 안 거예요. 야, 맞아요.
그 침향이 들어가 있습니다.
천차만별입니다. 네. 와.
그리고 거기에 끝이 아니야. 피를 맑게 해주는 로얄 젤리에, 야, 그 귀하디 귀한 약재, 눈꽃 동충하초 분말 추출물도 들어가 있고요.
와. 와. 야, 대단합니다. 진짜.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에요.
왕에게 바치는 귀한 씨앗으로 불리는 오자 아시죠?
씨앗으로 불려.
네, 오자에 9번 찌고 말린 뼈를 튼튼히 하는 숙지황, 그뿐만 아니라 야, 갖가지 온갖 부원료까지 정말 이 한 알에, 1g 한 알에 다 담았습니다.
네. 와, 정말 가득가득 다 담았습니다. 어떻게 이 많은 갖가진 원료들을 이 하나에,
야, 이 1g짜리 이 한 알에 꽉꽉 채워서 눌러 담고 이렇게 건강을 한 방에 해결해 드릴까요?
네, 이 하나에 담아냈을까요? 와, 그러니까요. 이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이경제 공비단은요, 그걸 해냈습니다.
맞습니다.
이 안에 녹용, 홍삼, 침향, 로얄젤리, 눈꽃 동충하초 분말 추출물, 오자, 숙지황까지, 거기에다가 갖가지 부원료까지 모두 다 담아낸 이경제 원방의 공비단! 와! 이렇게 하얀색 비닐을 까시면 공비단이 마치 공진단처럼 생겼죠? 공비단이 딱 나옵니다. 와, 이 한 알에 그 약재들을 모두 다 담아낸 거예요.
야, 이경제 원장이 정말 엄선해서 엄선해서 골랐습니다.
이 하나를 드시면 공진단 지어 드실 필요 없이 이 한 알에 모두 다 그 원료들을 담아내서 효능 또한 톡톡히 보실 수 있거든요.
야,
딱 보시면 향이 침향향이랑 똑같아요.
오, 오.
이 침향이 향만 맡아도 평안을 주는 그 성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딱 향을 맡는데 심신이 좀 안정이 되면서. 네.
그리고 이게 진짜 놀란 게 뭐냐면, 제가 한의원에서 근무했다 그랬잖아요.
네. 네.
저는 공진단 냄새를 매일같이 맡았단 말이에요.
어우.
그 향이랑 매우 흡사합니다.
네.
와, 진짜 약재가 제대로 들어간 거예요.
제대로 이 하나에 농축돼서
이 한 알에.
야, 이 1g짜리 이 한 알에 정말 제대로 엄선된 약재가 들어가 있다는 증거이거든요.
맞아요. 증거이거든요. 이 보시면요. 제가 조금 이 만져볼게요. 근데 이게 변동이 없죠. 이게 딱 안에 최대로 농축했기 때문에 얘가 변화가 없어요. 모양이 변화가 없어요. 딱딱해요. 아주 딱딱해요.
맞습니다.
네, 이게 물컹물컹한 게 아니라 이 안에 약재가 가득 모두 함유되어 있다는 게 이 점도로부터도 느껴지는데요. 와, 제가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얼마나 이제 몸에 즉각적으로 바로 효능이 나타나는지 한번 먹어보고 한번 말씀을 해볼게요.
네.
아우, 딱 보시면 이렇게 패키지가 일일이 고급 패키지로 네, 이 병에다가 하나하나씩 다 담겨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하나씩. 그래서 비닐을 오픈하시면 공비단이 떡 하고 나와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어떠세요?
공진단 맛이랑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오,
왜냐면 원료가 그렇게 크게 다를 바가 없으니까 똑같은 향을 내는 건 당연한 것 같아.
맞습니다. 이 공비단이 공진단이랑 효능이 가장 비슷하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원료도 비슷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최고급 원료로만 저희가 엄선을 했기 때문에 그 효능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는데 한번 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한약방 가가지고 약재 많이 지어 드시잖아요. 그때 빠질 수 없는 게 이 공진단이거든요. 공진단이 아무래도 몸에 기력 없으신 분들, 그리고 이 피가 잘 안 도는 분들은 이 공진단을 먹으면 바로 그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드신 분들은 계속 드셔주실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약재입니다. 네, 그리고 한의원에서도 가장 비싸기도 가장 비싸요. 그런데 야, 이 공진단이랑 다를 바가 없는 정말 비슷한 원료들 가득 들어가 있고 맛 또한 똑같고, 지금 먹어보니까 맛 또한 똑같고 질감도 똑같고 그냥 공진단을 따로 지어 드실 필요 없이 이 공비단 하나로 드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한약방 가면 진짜 비싸잖아요. 우리 아까 전에 앞전에 말씀해 주셨잖아요.
맞아요. 제가 증명합니다.
네.
제가 증명하고 지금 진짜 뭐 공진단 사실 상담 안 받아보신 분들 없으실걸요?
네. 없으실 정도로. 네.
한의원 가셔서, 왜냐면 기력 지금 보충해야 될 때잖아요. 우리가 지금 천만 서명도 받고 있고 사실상 광화문도 매주 나오시고 얼마나 정말 힘드세요.
맞아요.
그래서 한의원 한 번씩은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셨을 텐데, 와, 이거 뭐 한 달치는 고사하고 이거 열알 먹는 것도 그렇게 정말 비용 부담이 장난이 아닙니다.
고사하고 열한. 와, 진짜 너무 비싸더라고요. 이게 열안에 어떻게 10만 원, 아니, 10만 원이래.
너무 비싸요.
열안에 30만 원 이상을 호가하는데.
맞아요. 근데 그만큼 효과가 확실하기 때문에 이제 그 가격을 매길 수밖에 없는 건데, 사실상 우리가 이 기력이 그냥 뭐 열알만 먹는다고 팍 회복되고 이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예. 네. 그럼 꾸준히 먹어줘야 됩니다.
꾸준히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꾸준히. 네.
근데 비용 부담돼서 어떻게 꾸준히 먹을 수 있냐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와.
근데 저희 광화문몰 아닙니까?
와우! 광화문 아닙니까?
저희가 광화문몰 아닙니까?
네.
네, 진짜 와, 이 정말 엄선된 재료, 이경재 원장이 정말 추출하고 추출한 원성된 재료가 들어가는데, 야, 이 가격 궁금하시죠?
야. 어휴, 진짜 가격 궁금하시죠? 우리 광화문몰은 절대로 이 가격면으로 실망시켜드린 적이 없잖아요.
네.
네, 절대 없죠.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이 오늘 공비단 또한 대박입니다. 와, 정가
야,
들으시면 깜짝 놀래요. 원래 이거 나가서 사시게 되면 정가 17만 8천 원짜리예요.
와,
근데 그 17만 8천 원 아니고요. 인터넷 최저가 한번 검색해보세요. 최저 9만 원대 팔고 있어요. 아니고요.
그것도 아니라고요?
<gasps> 그것도 아닙니다. 그것도 아니에요.
인터넷 최저가도 아니고 광화문몰가?
네, 바로 72,500원. 네.
야, 근데 여기 72,500원에 이 가격도 들어서 놀라시겠지만 진짜 진짜 놀랄만한 건 뭐냐면 이게 저희가 뭐 10알, 20알 드리고 이게 아니고 무려 60판을 드리는데 두 달치 60판을 드리는데 72,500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으로, 야, 역시 광화문몰 남다릅니다.
네. 와. 아니고요. 60판. 와우. 말도 안 돼요.
정말로.
그러니까요. 말도 안 됩니다.
와, 아니 한의원에서 60판 지어 먹게 되면은 얼마인지 아세요?
네. 야, 이거 60판 지금 최소 몇백은 나오겠죠.
아, 그냥 몇백 나와요. 그리고 거기에다 뉴질랜드산 녹용이잖아요.
야, 진짜 맞아요.
침향이 들어갔잖아요.
침향에다가 녹용에다가 홍삼에다가 야, 몸에 좋은 건 다 넣었어.
그러니까요. 와, 다 들어갔어.
그리고 눈꽃 동충하초 분말 추출물까지 들어갔어요. 이 말도 안 되죠.
이 공진단의 가격을 매기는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네. 네.
녹용을 어디 산을 썼느냐가 중요하고요.
네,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는 침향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가 가격이 정말 몇십에서 몇백까지 천차만별입니다.
와.
이것은 제가 진짜 진짜 진심으로 보증합니다.
네. 실장님이셨어요. 네.
제가 팔았기 때문에
한의원 실장님이셔서 아주 잘 알고 계세요.
아주 잘 알고 있어요.
척척 박사세요. 척척 박사.
맨날 그것만 팔았어요.
네.
<laughs> 근데 이경제, 황제, 공비단에서는요.
네.
와, 가격도 진짜 72,500원 60판이 말이 안 되는데 그 한의원에서 정말 최고급이라고 판단되는 뉴질랜드산 녹용 들어갔죠.
와. 말도 안 되는데.
침향 들어갔죠. 홍삼 들어갔죠.
야, 홍삼 들어갔죠.
로얄 젤리 들어갔죠.
로얄 젤리 들어갔죠.
눈꽃 동충하초 분말 추출물까지 들어갔죠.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구성과 가격입니다.
거기 진짜 말도 안 돼요. 네, 말도 안 됩니다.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와, 이 우리 어머님들 요즘에 막 기운 없고 막 축축 처지고 막 몸도 막 허하고 뭐 으슬으슬하고 막 기가 떨어지셨잖아요.
네. 떨어졌어요.
네, 많이 떨어지셨어요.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우리가 몇 개월째예요, 보통.
그러니까 몇 개월째 지금 밖에 나가서 계속 추우나 덥나 계속 지금 이러고 있는데 얼마나 힘드셨어요, 우리 어머님들.
진짜 벌써. 야, 맞아. 진짜 너무 많이 고생하셨어요.
그리고 나가시면요 꼭 싸우세요.
근데 어머님들 아니고 저희도 서명 받다 보면요 엄청 싸워요.
꼭 싸우세요. 네. 어제 대판 싸우셨어요.
대판 싸웠어요.
저희가 어제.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항상 그렇게 나가시면 신랑이 하시는데 기력이 진짜.
아니 그러니까 맞아. 이게 정말 우리가 진짜 진심이라서 그래요. 이 나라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 진짜 진심이라서 우리가 막 웃고 떠들고 있을 시간이 없고 정말 진심이라서 온 마음을 다해서 온 기력을 다해서 우리가 외치다 보니까 진짜 기력 금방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요. 나라 살리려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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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떨어지거든요.
네.
네.
몸이 허하고 기 떨어지셨죠. 와, 너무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떡해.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저희 광화문몰에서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우리 어르신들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네. 네.
이 공진단 딱 드시잖아요. 원기가 쫙 돌면서 몸에 피가 돕니다.
어휴. 맞아요. 몸에 피가 돌아요.
먹는 즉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게 그래서 예로부터 하늘이 내린 보약이라고 불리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이 수승화강의 원리가 이 아래서부터 발부터 그 찬 기운을 위로 싹 올려주고 머리는 차면 안 되잖아요.
네.
그 머리 열을 싹 밑으로 내려줘서 이 전체적으로 순환을 도와주고요.
네.
그리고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럼 몸에 피가 잘 돌고 순환이 잘 되고 이 차갑지 않고 열이 돌면 건강할 수밖에 없거든요. 모든 질병은요, 몸이 찬 데서부터 와요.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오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 이 공비단을 특별히 찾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만병의 근원들을 아예 이 원천 차단을 해주는 그 효능을 보이는 이 공비단. 와, 이 공비단 선택하시면요, 건강이 그냥 변화되는데 정말 이 얼마 걸리지 않아서 한 달도 채 걸리지 않아서 그 빠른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와. 맞습니다.
네.
한방 좋다는 거 다들 아시죠?
아, 그럼요.
이 공비단으로 한 방에 해결해 보세요.
한 방 해결해 드립니다.
한 방에 해결해 드립니다.
정말 한 방 해드립니다.
네.
네, 이 공비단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공진단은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됐잖아요.
아, 그럼요.
네, 이 몸에 염증을 또 제거를 해주고 독소 같은 거를 배출을 해주고 만성 피로를 깔끔하게 좀 제거를 해주고, 네, 이 인체의 상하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요.
네.
면역력에도 좋고 스트레스에도 아주 좋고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요즘에 이제 나가서 싸우셔야 되잖아요. 잘 싸우시려면.
<laughs> 잘 싸우고 잘 외치고 또 잘 버티고 하시려면 정말 필수템입니다.
<laughs> 네. 하시려면 필수템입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공진단을 제가 팔았을 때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거, 효능을 좌지우지하는 딱 두 가지가 있었어요.
네. 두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 녹용의 원산지가 어디냐.
녹용. 맞아요.
추위를 뚫고 나온 녹용일수록 비싸지거든요.
그럼요.
근데 저희 이경제 공비단 어디서 왔다고요? 뉴질랜드산.
뉴질랜드에서 왔죠.
뉴질랜드산.
그 푸른 초원에서 엄청 추운 나라잖아요, 또. 근데 드넓은 초원에서 애들이 추위를 막 견뎌내면서 막 뛰놀면서 막 녹용을 뚫고 막 빠바박 뚫고 자란 그 뉴질랜드산 녹용이란 말이죠.
와. 뚫고 그냥 왔거든요. 네네. 뉴질랜드산입니다.
네.
아니, 그 공진단 아시는 분 중에서 뉴질랜드산 공진단 좋은 거 모르시는 분 아무도 없을걸요?
네. 모르시는 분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사실. 네.
공진단 하면은 뉴질랜드산이거든요.
그럼요.
여러 가지 나라의 원산지가 있지만은 대표적인 게 이제 러시아와 뉴질랜드인데, 뉴질랜드 하면 정말 알아줍니다.
네.
근데 거기에다가 또 하나 공진단의 효능을 좌지우지하는 침향까지 들어갔다는 거.
알아줍니다. 침향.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뉴질랜드산 녹용과 침향이 들어간 공비단이다.
침향. 그럼요.
공진단과 매우 흡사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이 이경제 원방 공비단.
네.
여러분 진짜 한 방에 해결해드립니다.
네. 그래서 우리 많은 원료들이 다 들어갔지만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녹용과 침향. 그런데 이 공비단 안에 그 녹용과 침향이 다 들어갔습니다. 전부 다 들어갔어요. 네, 여기.
맞습니다. 야, 이 패키징도 너무 고급스럽죠?
너무 고급스럽죠? 금빛에다가.
진짜 공진단 그 사면은 딱 나오는 그 패키징이거든요, 이게.
네.
네.
아, 한의원에서 지어 드시는 그 패키징 그대로.
네, 한의원에서. 네.
야, 그러면 선물하기도 너무 좋겠네요.
아, 그럼요. 우리 부모님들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고, 감사한 분들께 감사 전달하기에도 너무 좋고, 가격은 저렴한데 효과는 확실해.
네. 와, 감사한 분들께 선물하고. 맞아.
선물 안 할 이유가 없거든요.
안 할 이유가 없거든요.
패키징은 또 얼마나 고급진지 모르겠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 딱 사셔서 선물해드리면 너무 좋은 게 또 이경제 원방의 공비단이잖아요.
야, 알아주죠.
네, 알아주잖아요. 이경제 원방 얼마나 TV 출연을 많이 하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알아주시거든요, 여기. 야, 이경제 원장이 자신 있게 추천하는 공비단입니다. 네, 이경제 원장이 노하우를 모두 담아내가지고 만든 공비단이에요.
맞습니다. 이 한 알에 이경제 원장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아우,
이경제 원장이 자기 이름을 걸고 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요.
여러분도 직접 체험해보세요.
네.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요즘에 진짜 기력 없고 막 힘들고 지치고 뭘 먹어도 막 입맛이 안 돌고 축축 처지고 우리 이러고 있을 때 아니잖아요. 네, 이제 6월 3일까지 우리 어떻게든 어떻게든 뛰어야 돼요.
맞아요. 아유, 우리는 끝나도 끝난 게 아니에요.
네.
저 새 예루살렘 가기 전까지는 여러분 지치는 것도 죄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잘 챙겨 드시라고 저희가 우리 어머님들 진짜 효도해드리고 싶어가지고 효도해드리고 싶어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가격 맞춰서 72,500원이라는 가격으로 이 60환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정말 어렵게. 네, 맞아요. 어렵게 어렵게.
공비단, 최고의 공비단.
맞습니다.
녹용 들어갔죠. 침향 들어갔죠. 거기에 부원료까지, 갖가지 부원료까지 다 들어갔죠. 야, 하나하나 이 한 알 한 알 정말 많은 정성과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낸 공비단이에요. 야, 한약방 그냥 가서 지어 드실 필요가 없이 이제는 이 공비단도 이렇게 잘 나오는데 그 비싼 돈 주고 한약방 가실 필요가 없거든요.
맞습니다. 맞아요. 아니, 그리고 원래 제대로 된 기력 회복을 하려면요, 녹용 따로 드셔야 되고요, 침향도 따로 드셔야 되고요, 홍삼도 따로 드셔야 되고요.
네. 아,
정말 근데 그런 거 하나하나 갖가지 챙겨 먹으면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없잖아요.
얼마예요, 그게.
근데 이 딱 하나에 다 담았습니다.
맞아요. 한 알에 다 담았습니다.
하나를 다 담았어요.
행복하시죠?
어휴, 네.
진짜 행복하시죠? 이 한 알로 내 원기만 회복될 수 있다면 뭔들 못하겠어요. 이 한 알에.
맞습니다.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이렇게 정말 최고의 혜택 잡으실 수 있으니까요.
<gasps> 와,
진짜 진짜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요. 네, 놓치시면 안 됩니다.
네.
얼마나 좋은지 이 효능은 말로 다 못해요. 드셔보신 분들만 알아요. 한약방 가서 지어 드셔보신 적 있으시죠? 그때 어떠셨어요? 그 효과가 너무 좋으니까 바로 나타나니까 비싸지만 또 지어 드시고 또 지어 드시고 하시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는 그 비싼 돈 주고 드실 필요가 없다는 거. 그 공진단, 빚어 드시는 공진단, 그 효능을 여기 공비단에도 담았습니다. 네, 원료 담아냈습니다. 네, 그 공진단에 들어가 있는 원료들을 여기에 담아냈어요. 네, 녹용과 침향, 거기에다가 뭐 오자, 숙지황, 또 야, 눈꽃 동충하초 분말 추출물까지 <gasps> 갖가지 좋은 것들 다 담았어요.
맞습니다. 와. 갖가지 좋은 부원료들은 다 담았습니다.
네, 말로 다 설명을 못해요. 정말 28가지가 넘는, 거의 30가지가 넘는 원료들이 다 담아져 있기 때문에 말로 다 표현을 못하는데, 와, 이 공비단 하나로 우리 어머님들 지친 기력 깔끔하게 저희가 효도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이거 안 사시면 진짜 후회하실 것 같아요. 요즘에 진짜 지치고 기력 없을 때 뭐라도 챙겨 드셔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음식으로 이 보충하기엔 한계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바로 이 공비단 선택하세요. 빛나죠? 정말 빛처럼 빛나죠? 햇빛처럼 쨍하고 빛나죠? 이 골드 패키징에다가 정성스레 담아낸 공비단! 이경제 원방의 공비단! 우! 우리 어머님들 지금 바로 선택하셔요. 이렇게 한 박스 가득 보내드리거든요. 앞에 보이시죠? 60환 그대로.
야, 60판이나 보내드려요.
와.
60판이나 보내드리는데 저희가 인터넷 최저가로만 팔아도 사실 정말 저렴한 가격인데 저희 광화문몰에서 진짜 저희 대표님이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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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어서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고생하시는데 저희 진짜 뭐라도 해드려야 됩니다.
네. 네. 아이고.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해서.
빌고 빌고 빌어서 60판에 72,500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가져왔으니까요.
맞아요. 우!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 이 한 알로 염증 감소면 염증 감소, 혈행 개선이면 개선, 기력 회복이면 회복 다 잡아보세요.
다 잡아보세요.
네.
네, 진짜 가격이 말도 안 돼요. 원래 이거 정가가요, 17만 8천 원짜리예요, 어머님들. 17만 8천 원짜리인데 인터넷 최저가 샅샅이 뒤져보세요. 그래도 최저가 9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근데 우리 광화문몰 인터넷 아무리 뒤져도 노출 안 돼 있죠?
야,
폐쇄몰이기 때문에 72,500원에 몰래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어머님들 한정해서. 네.
맞습니다. 네.
야.
꼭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건강 한번 확 잡아보시죠, 여러분.
네. 확 잡아보세요. 네, 우리 어머님들 또 연세가 노쇠하실수록 몸의 순환이 안 되잖아요. 이 몸의 순환이 안 되면 뭔가 질병의 원인이 되거든요.
아, 그쵸.
그렇잖아요. 우리 한의원에서 일하셔가지고 진짜 척척 박사신데 이 수승화강이 진짜 안 되면 뭔가 질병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laughs> 그럼요.
네.
일단은 혈행 자체가 막혀버리기 때문에, 순환이 막혀버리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사실 모든 질병이 면역도 면역이지만은 혈액 순환이 되지 않으면은 만병의 원인이거든요.
네. 네. 어우, 혈액순환. 맞아요. 그럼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진짜 많이 공감하실 건데, 고혈압이면 고혈압, 소화 안 되는 거, 장 건강부터 해가지고 모든 질병들이 다 찾아오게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모든 질병들.
미리 예방하셔야 돼요. 반드시 예방하셔야 되고, 지금 우리가 정말 지치고 힘들 때이기 때문에 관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맞아요. 네. 아우,
근데 이거 하나하나 다 챙겨 먹을 시간 없고, 이거 하나하나 다 챙겨 먹을 돈 없어요.
시간 없죠? 돈 없죠?
돈 없어요. 그거 저희 알아요.
애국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져왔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 돈은 애국헌금으로 내시고.
맞아요. 다 애국 헌금 하시느라 돈이 이미 없으셔요.
<laughs>
우리도 없는데 <laughs> 다 애국 헌금 해가지고, 네, 이거 먹고.
없어요. 맞아요. 이거 먹고 우리 진짜 천만 조직 바로 잃어보자고요.
맞아요.
네.
코앞이에요. 코앞이에요. 이것만 드시면 더 힘을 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한국 복음통일까지, 새 예루살렘까지 공비땅과 함께 하세요.
맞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 공비땅.
오, 아멘.
<laughs> 공비땅과 함께 해보세요.
<laughs>
네, 괜히 공비땅이 아닙니다. 정말 빛으로 온 그 보약.
맞습니다.
하늘에서 내린 명약이라고 불리잖아요.
야, 명약. 네.
공비땅. 공비땅을 선택하세요. 이거 먹고 안 먹고 차이는 우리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직접 느껴보세요.
네, 직접 느껴보세요.
정말.
네.
잠깐, 잠깐. 아직 광화문몰 다운로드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지영씨가 친절하게 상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우리 어머님들 아직도 다운로드 받지 않으신 분들 없으시겠죠? 아직도 다운로드 받지 않으셨다면 구글 플레이스토어 키셔가지고 광화문 온이라고 검색해 주시면요. 상단에 빨간색 아이콘 뜹니다. 누르시면 설치 끝! 설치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광화문몰 포인트 적립금 도입됐잖아요.
와, 네.
엄청 많이 줘요. 이거 공비탄 사시잖아요.
우스스스스.
얼마 드린지 아세요?
아니요?
야, 2,170원 드립니다.
얼마 받아요?
이거 사셔도 2,170원 드리니까요.
와.
적립금의 혜택까지 누려보시고요.
또한 아직 광화문몰 주문 너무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상품 코드로 주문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 옆에 보이시죠? 상품 코드. 상품 코드를 보시고 1522-8686으로 지금 전화하셔서 상품 코드만 딱 말씀해 주시면 우리 집 앞으로 배송이 딱 되고요.
전화 주세요. 뚝딱.
야, 광화문몰이 입점도 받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아, 그럼요.
네, 입점 상담 너무너무 쉬워요.
네. 네.
1522-8686으로 입점 상담 해주시고요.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입점 어떻게 하는지까지 상담 도와드리니까 지금 바로 전화 주시고요.
네.
그리고 아직 내가 광화문몰 다운로드 받는 방법이라든지 주문하는 방법이 들어도 들어도 너무 모르겠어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토요일에 광화문에 오셔서 광화문몰 부스로 찾아오시면 저희 청년들이 친절하게 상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공빛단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정말 놓치시면 너무 후회하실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가격과 구성에 만나실 수 있으니까 꼭 오늘 방송 보시는 즉시 많은 주문 해주세요.
정말로요. 네.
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상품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